개막전보다는 구속이 살짝 안 나오긴 했는데 상대 타자들이 좀 많이 노려서 잘 친 것 같고, 변화구 쪽에서 상대방에서 변화구 쪽에 많이 타이밍을 맞추고 나왔는데 그 부분을 좀 바꿨어야 되는데 그걸 못한 게 좀 잘못된 것 같아요. 수치상으로도 그렇고 아무래도 일단 숫자가 말해줬다시피 그때보다는 좀 안 나온 거를 좀 느꼈었고, 근데 몸이나 이런 거는 이상은 없는 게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좋아져야 된다고 생각해요. 여태까지 상대팀한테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일단 접근을 했는데 그게 오늘은 좀 안 맞은 것 같고, 일단 뭐든지 게임 플랜에 있어서 경기를 준비하고 하는 건데 포심하고 투심하고는 같은 계열이라고 생각해요. 일단 다음 게임도 일단은 못하게 됐고, 모든 선수들이 다 똑같을 거라 생각하고, 일단 우리 팀에서 일단 최대한 안 좋은 상황이 안 나올 수 있게끔 선수들끼리 조심해야 되고, 일단 그거는 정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그거는 일단 가장 중요한 건 본인들이 스스로 잘 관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일단은 모든 코너로 잘 던지면은 강한 타구를 안 맞을 거고, 하지만 오늘은 제가 제구가 좀 안 됐던 것 같고, 일단 그래도 좀 한쪽으로 좀 많이 치우친 경향이 좀 많은 것 같아요, 오늘 같은 경우에. 그래서 좀 다음 경기에도 생각해야 할 부분인 것 같고, 아무리 데이터랑 이런 거를 다 한다고 하더라도 좀 다음 게임부터 많이 섞어가면서 좀 해야 되지 않겠나라는 걸 또 느끼게 된 경기였던 것 같아요. 저도 일단 마지막에 결과는 안타가 맞았지만 그 전에까지 하면서도 할 수 있는 방향으로 했는데 마지막에 안타가 나온 것 같고, 그 전까지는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은 했다고 생각해요. 그래야 된다고 생각하고, 좀 더 제구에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, 다음 게임부터 그래도 이길 수 있는 경기, 팀이 이길 수 있는 방향의 경기 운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일단은 항상 말했다시피 제가 할 수 있는 건 제구인데, 제구인 것 같아요. 제구인 것 같고, 그래도 좀 좋은 쪽으로 아무래도 많이 가다 보니까 그런 커트라든지 파울 같은 타구가 많이 나오는 것 같고, 제구를 좀 더 신경을 써야지 스윙도 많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, 플레이할 수 있는 타구가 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